종이 티켓은 없어요. 저희가 늦었거든요. <laughs> 진짜 못할 뻔했어요. <laughs> 내일 비행기를 알아봤답니다.
그게 7만 원이라고?
네, 근데 내일 비행기가 7만 원인 거예요. 저희 왕복 8만 원에 끊었는데. 그래서 큰일 났군. 내 건 찾았는데, 예. 저거 아니야? 되셨나요? 갑시다. 아다리가 잘 맞았어요. 굿티비. 응. 맛있겠다. 좀 세시네요. 메뉴를 3개나 들고 계세요. 저는 회 하나. 아, 배고파. 차에서 먹자. 근데 진심.
얘를 뒤로 놔두고 얘를 내 앞.
그걸 먹자. 맛있겠다. 너 젓가락은? 진짜 배고파 죽을 뻔. 이게 뭐지? 그거랑 이거는 스테이크고요. 이거는 회예요. 고등어랑 방어랑 몰라, 아무튼 그렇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쌀 케이크래요.
나도 사이코라는 사람.
예쁘다. 가자. 명주 씨 잘 드셨나요? 어때요?
맛있어요.
진짜요?
뭐가 더 맛있어?
나는 이거.
나도.
오징어, 오징어. 아, 차 타고 돌아다니래. 차 타고 돌아다니래. 여기 완전 맛있는 수플레 팬케이크.
아, 뭐야. 동영상이었어.
예. 가자.
김소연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엄청 크다. 하나, 둘, 셋. 친구야, 친구. 알아. 마음에 드는 엽서 있어. 아, 왜냐면 이 장식이 너무 예뻤어.
그냥 이게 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났어, 난.
그래? 그럼 이거 하자.
왜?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사는 거니까. 이걸로 하자.
그래?
응. 이게 그리고 사진이 좀 더 화질이 좋아. 이건 약간 흐리멍텅해.
그래.
이걸로 해. 바이. 여기 올라왔는데요. 김영주 씨는 안 와요. 저 뒤에 있어요.
하트 모양 돼 있길래 그 말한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은 26일이요. 드라이브 갑시다. 고!
과연 잘 됐을까? 너가 먼저 시작한다고 할게. 그러면은 너가
이거는 백현이 생일이고요. 365는 아니고요.
나 너 생일 했는데 처음에.
한 판밖에 못 이겼어요. 마지막 판에 제가 실수했거든요. 여기는 게스트하우스입니다. 놀랍게도 4인실인데 저희 둘밖에 없어요.
너 처음 한 거 아니지? 아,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팁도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개하입니다. 저희는 파티는 안 했어요. 왜 안 했죠? 모자. 아이고, 엄청 크다, 산방산. 자, 지금 몇째 날이야? 셋째 날.
셋째 날.
셋째 날.
네.
출발하겠습니다. 영주씨 벨트 매셨어요?
네.
갑니다. 뭐야?
다 똑같은 건데.
귤을 받았다. 짠, 보말죽입니다. 보말이 뭔지는 몰라요. 오. 캔캔. 땅큰 줄. 신데?
나 내가 여길 땄구나.
봐봐. <laughs> 먹자, 먹자. 나. 다 땄답니다. 줄이 진짜 많아요. Hi. 이건 제가 딴 귤이고요.
잔뜩은 아니지만.
잔뜩 잔뜩이야. 이거면은 한 3일은 먹어.
<laughs> 그건
뭐야? 아, 이게 뭐야? 야, 너 동영상이야? 사진이야? 바이. 앞이 막혔습니다. 자, 이 개꿀잼 상황을 <laughs> 실시간 교통으로 보여드릴게요. 짠. 모든 게 막혀버린 길. 어떡하죠? <laughs> 뒤에도 차 있어.
어떡해?
어떡해? 싸우고 있어요. 저희 뒤에 차가 두 대나 있거든요. 저희 진짜 무서워요. 어떡하죠? 우당탕탕 제주 여행기. 아니 근데 뒤에 차들이 화났어요.
저 트럭 아저씨가 안 비켜준.
그래서 제가 앞이 막혔어요 했는데 김영주가 비웃었어요.
아니 그냥 앞이 막혔어요 이렇게 말했는데 앞이 막혔어요 이렇게 말했잖아.
앞이 막힌 게 맞는데. 그러니까 그럼 내가 앞이 막혔어요.
앞이 막혔어요.
이러면 너무 싸가지가 없잖아.
네. 그런가?
크게 얘기해야 들리지.
이거 히잡 아닌 것 같지?
응.
다행이다.
나 진짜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사람 진짜 많다. 곰.
김소연의 소연이 유튜브, 뭐지? 뭐 이건가? 아니 뭐지? 네 글자였는데? 소연이.
내 유튜브 채널 이름이 네 글자라고?
네 글자 아니야? 뭐뭐 유튜브 이런 거.
Good.
내년이면 못할 뻔했다.
까지잖아.
왜 우리 다 이쪽으로 와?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나오겠지?
에이, 안 나올 거야. 야, 그럼 여기 우리 지나다니게?
어.
<laughs> 재밌긴 하겠다.
어머머머머. 싸운다, 싸운다. Hi. 우와.
소원 비셨나요?
네. 저녁을 먹으러 저녁을
빨리 오지. 여기 여기.
먹으러 왔습니다. 제 운전 및 주차 실력 어때요?
완전 좋아요.
그죠? <laughs> 잘해요. 오호.
목살이에요. 처음에는 고기만 한번 드셔보시고 와사비해서.
네, 감사합니다. 3분 뒤에 음악 분수가 나와요. 예! Good. 이걸 보러 왔습니다. 3분. 충격적인 소식.
아,
10월까지만 음악 분수를 한대요. <laughs> 제이로서 치명적인, 물이 얼어서 그런 거 아니야?
겨울에는 왜 안 해?
제이로서 치명적인 실수를 했군요. 11, 12, 1, 2, 3 이렇게 안 해요. 4, 5, 6 그리고
4, 5, 6, 7, 8, 9, 10.
아 그래? 4, 5, 6, 7, 8, 9, 10이래요. 어쩔 수 없죠. 사진을 많이 찍었으니. 맞습니다. 명주.
짠.
도수와 제법 높았다. 수도차. 망우약방 최고.
불편하세요? 전혀.
너무 무겁다. 포장 성공. 명주랑 나눠서 먹을 걸 사놨는데 제가 더 먼저 왔어요. 빨리 끝나버렸어. 밤을 새서 조금 피곤하지만 이제 먹을 걸 사서 함덕 해수욕장에 갈 겁니다. 우무 갔다가 동문시장 와서 아베베랑 떡볶이 사왔어요. 졸려가지고 운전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제주도는 렌트를 꼭 가야 해요. 다니기가 진짜 힘들어요. Good. 근데 반납하러 가는 길이에요. 저희가 3시까지 밀렸거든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좀 피곤해요. 잠을 어제 안 자서. 이따가 친한 오빠 만나야 되는데 아주 아주 졸려요. 선욱 오빠가 어디 있을까요? 너무 자전거가 너무 무서워서 내려서 걸어가고 있어요. 선욱 오빠를 만나야 되는데 명주랑도 헤어지고.
공기가
망이에요?
커피로부터 파리바게뜨 카페 아비지오.
선욱장을 만났습니다.
선욱 오빠를 만났습니다.
전주의 인연. 대천의 남자. 예.
야, 너 개 못한다. 점수 차이 봐. 야, 6,000원이야. 오, 너무 쌩얼이다.
비상탈출 좌석.